네, 안녕하세요. 재우스입니다. 오늘은 동생 두 명과 형 한 명이랑 하는 끝막히는 숨바꼭질 추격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장의 옆에 무덤이 진짜 무덤이.
지금 저 어린아이가 술래고요.
저기요?
아!
재우스님! 재우스님! 재우스님!
조용히.
동상 빼파. 아, 진짜 동상 빼파네요.
현재 술래와 지금 격전을 하고 있는
또 빼파.
으아!
뭐, 별로.
현재까지 아직도 1분 15초 술래를 하고 있는 송모 씨입니다. 와, 여기서 또 추격전이 시작되나요? 네, 여기서 추격전 시작됩니다.
안녕. 안녕.
네, 추격전 하다 넘어진 불쌍한
아!
안녕.
송모 씨.
저.
아주 불쌍합니다.
나는 계속 하고 있는데 나를 여기서 안 잡아.
아니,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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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아주 불쌍한 술래. 현재 지금 술래를 잘하는 똥모씨 선수.
야,
빨리 빨리 튀어야 됩니다.
야,
여기서 내려가서
너무 싫어.
와, 추격전 시작됩니다.
너무 싫어.
간신히 살아남았습니다. 장님. 야, 영우야! 야! 야, 씨발놈아! 끝막히는.
씨발. 아직도 살아남았습니다.
바람아
노리기 없어.
안 눌렀어.
노리는 거잖아. 나만 잡으려잖아, 지금. 타임! 타임! 나만 잡으려고 하는데. 뭔 소리야, 나한테만 계속 쫓아오고 있으면서. 게임 재개! <clears throat> 순간이동으로 한번 술래를 따돌려 보겠습니다. 뿅! 술래에게 쫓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몇 시야?
지금 6시 57분. 저 씨발놈 나만 잡으려잖아. 타임! 노리기 계속해요, 지금.
아니, 난 다 눌렀어, 한 번씩.
뭔 소리야, 나만 계속 잡으려 하면서, 씨발놈아. 반칙이에요, 반칙. 반칙!
아니.
반칙!
3초 3, 2, 1, 5, 4, 3, 2, 1.
안 돼, 안 돼. 아! 300년. 봐봐, 나만 잡으려 오잖아, 씨발놈이. 아, 씨발. 술래를 계속하고 있는 성모씨입니다.
왜 저런 죽는
야, 맞다.
<laughs> 어린이 선수가 다시 술래가 됩니다.
아니. 야, 씨발야. 씨발야.
뭐하냐. 은근아, 여기, 여기, 여기.
아, 나는 거 없어요.
야, 윤건이만 잡지 마. 이거 무효 처리. 무효 처리, 인구야, 너 술래 아니야. 은근이 술래 아니야. 여기서 잡혀버리는 송모씨입니다. 씨발, 또 나만 잡으려 하네. 아, 병신아. 진짜 노릴 게 없다고. 씨발, 놀이기 하지 말라고. 아, 지금 지랄 떨고 있는 것도 아니고 옌병을 하고 있네.
아, 옛날.
어, 영술래, 자동술래.
영호 자동 술래.
어, 영화 술래.
당황했고요.
왜 못 올라오기? 솔직히 못 올라가줘야지.
올라와도 돼.
아, 솔직히 못 올라온다 왜?
아, 올라와도 돼.
아, 재미없네.
지금 영호 씨를 관찰하고 있습니다. 영호 똥꼬를 관찰하고 있습니다. 아! 씨! <laughs>
카메라맨 한번 술래 대봅시다. 흥민호 잡아요. 카메라맨이 한번 술래 대봐야지.
어딨냐?
술래 한번 대봐야지. 카메라맨 잡읍시다. 잡아, 카메라맨 잡아.
카메라맨.
카메라맨, 카메라맨.
못 찾는 거 없어.
카메라맨 잡아, 빨랑, 빨랑, 빨랑. 카메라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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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맨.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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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영호, 빨랑, 빨랑, 빨랑. 영호 잡아. 어디?
<laughs>
이건 카메라맨만 잡자, 카메라맨만. 한번 술래 해봅시다, 양심적으로.
어?
잡아, 잡아, 잡아. 아니, 카메라맨! 1인칭 술래 체험.
10,000원 줄게, 10,000원.
술래 체험 한번 해봅시다.
김영호 추격전을 끝없이 벌이고 있습니다.
카메라맨, 카메라맨을 잡아.
네, 어린이 선수 술래입니다.
아, 잡아, 은근한 잡아. 카메라맨 잡아, 카메라맨.
어린이 선수 술래지요.
아, 한번 잡혀봅시다.
<laughs> 어린이 선수. 아! 잡혔습니다. 다 죽었다 이제. 어때요?
아, 오래 해야지, 카메라맨 술래.
자, <laughs> 이렇게 봐줘야지.
필사적이야.
나는 그냥.
<laughs> 이제 타임 같은 거 없어?
몇 시야?
너도 많이 썼어, 카메라맨아.
7시 1분.
바이.
씨.
저리가.
잡았다! 이거 신발 잡았어.
아, 개피버.
여러분, 지금 신발을 잡은 상태이고요. 바로 앞에서 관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전 한번.
방구 꼈고요.
순간이동동! 다시 왔습니다. 저기 술래 저기 있다. 순간이동 몇 번 한번 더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못들어.
다시 왔고요. 이렇게 추격전.
아, 피사만데 어디가.
잡혔어.
니도 가야 될 것 같은데.
가자 그냥.
가자.
가자.